예, 이곳 경남에서 저희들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오늘 후보자 한 분 한 분 이 얼굴들을 보십시오. 정말 결의에 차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특정 정당의 전유물처럼 여겨진 그런 정치 환경과 풍토를 바꾸겠다는 이 후보자들의 힘찬 결의에 우리 모두는 박수를 보냅니다. 여당의 한동훈 위원장이 어제 선거대책위원회 회의에서 민생경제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민생경제에 대한 정책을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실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만시지탄이지만 집권정이 2년 만에 일을 해보겠다는 의지를 밝힌 것에 대한 긍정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민생경제 우선의 국정운영을 펼쳤더라면 지금 같은 국민적 분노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죠. 평소에 잘하지 하는 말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나온 이 발언이 국민들에게 얼마나 신뢰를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신뢰는 하루아침에 회복하기 어렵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즘 전국 지원 유세를 다니면서 민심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시장 상인들의 분노는 폭발 직전입니다. 못 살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을 이렇게 어려움에 빠뜨리고도 정신 못 차리는 윤석열 정부를 혼내줘야 한다 하는 목소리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민생을 파탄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 견제하기 위해서는 민주당이 원내 제1당이 되어야 한다. 그런 목소리를 우리는 더 간절하게 내고 국민들께 호소하고 또 국민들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심판론에 대해서 경제를 살리는 책임정당의 비전 그리고 대안정당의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경남 16군데에서 뛰고 있는 모든 후보자들이 바로 그런 절박한 자세 또 그런 책임 있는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당대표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정말 이 경남에 와서 제일 안타까운 것이 우리 정부가 정말 수도권 일극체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제시했던 부울경 메가시티가 이렇게 의없이 지금 좌초된 것처럼 보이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수도권 일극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지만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전 국토의 11.8%에 불과한 수도권이라는 이 좁은 공간에 88%가 넘는 소득과 일자리, 전 인구의 50%가 넘는 인구가 몰려 있습니다.
이곳 경남은 절반 이상이 소멸 위기 도시입니다. 지역 소멸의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불균형과 저출생의 문제를 풀려면 또 이것들이 수도권 집중이라는 이 폐해를 극복하지 않고는 성장 침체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지역균형 발전은 시혜성 정책이나 이 아닙니다. 국가의 존폐가 달린 절체절명의 과제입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는 균형 발전과 자치분권을 향한 민주당의 핵심 과제였고 약속이었습니다. 잘 추진되던 것이 이 정부 출범 이후에 좌초되었습니다. 그런데 좌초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이 이곳저곳에서 국민의힘 후보자들이 선거를 앞두고 또 부울경 메가시티를 하겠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수도권 주변 도시의 서울 편입을 간판 공약으로 내걸고 있는데 경남의 후보자들은 국민의힘 단체장들이 좌초시킨 부울경 메가시티를 언급하니 정말 유권자인 이곳 주민들은 혼란스럽습니다. 국민의힘에게 묻겠습니다. 지역을 살리고 자치권을 강화하는 정책은 선거 때만 하는 겁니까? 국민의힘이 좌초시킨 부울경 메가시티, 민주당이 우리 자랑스러운 16분의 후보자와 함께 반드시 재추진하겠습니다. 이 후보자들이 부울경 메가시티 등 특별지방자치단체를 활성화해서 제주, 강원, 전북 등 특별자치도법을 개정해서라도 각 지역이 자생력을 갖고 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내겠습니다. 더불어 지방교부세를 확대해서 재정으로 단단히 뒷받침하는 그런 정책을 펴겠습니다. 우리 16분의 이 자랑스러운 후보자들과 함께 부울경 메가시티뿐만 아니라 지방이 사는 대한민국 꼭 만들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